2차시에는요. 발달심리 연구 방법이라는 걸 여러분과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연구 방법이라는 것들은 이제 관심 좀 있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좀 낯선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연구 방법 할 때 우리가 어떻게 어떤 순으로 공부할 거냐면 자료 수집하는 방법, 그리고 자료 수집하는 종류, 그리고 표집 방법 있어요. 표집 방법이 있고, 그리고 표집에 관해서 그렇지만 양적 연구, 질적 연구뿐만 아니라 그 양적 연구 사례, 질적 연구 사례, 그리고 종단적 연구냐, 횡단적 연구냐 이런 것들에 대해 살펴볼 거예요. 일단은 이번 시간에는요, 자료 수집 방법에서 살펴볼게요. 연구 방법, 자료 수집, 자료를 어떻게 얻어낼 것인가. 자, 연구를 하는데 자료를 어떻게 얻어낼 것인가? 가장 원초적이고 먼저 했던 것이 뭐냐면은 관찰법이라는 거예요. 아무런 도구도 필요 없이 저 인간이 왜 저래? <laughs> 이런 저래 관찰하는 거죠. 관찰법은 그 피관찰자한테 어렵게 말 안 쓸게요. 교재는 그렇게 써놨지만 교재를 쓸 때 뭐 저 인간이 왜 그래? 이런 거 본다 이렇게 쓸 수는 없잖아요. 피관찰자 그러면서도 그러네. 관찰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라고 응하는 게 아니라 관찰할 땐 중요한 거는 관찰당한다는 사실 모르게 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야지 원래 그 관찰하고 싶은 행동들이 나올 때까지 관찰하는 거지, 관찰당한다는 사실 알면은 의도적인 행동이 나오죠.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피관찰자에게 어떤 반응을 요구하지 않고 행동을 관찰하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행동을 관찰한다고 써요. 그러니까 이 속의 행동은, 행동에는 내면적 행동도 있고 외연적 행동도 있거든요. 내면 행동은 알 수가 없다라는 그런 단점이 있겠죠, 벌써? 자, 관찰법은 일단 행동을 관찰해서 자료를 수집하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어떤 도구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에요. 검사 도구를 사용하거나 이런 방법이 아니라 피검자의 피관찰자 행동을 그냥 관찰하는 거기 때문에 영향을 주지 않아야 되는 것이 중요해요. 영향을 주지 않지만 지금 뭔가 여기서 보세요. 영향을 주지 않지만 의도적인 관찰할 수도 있고요. 무의도적 관찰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 결과에 대해서 신뢰성이 조금 문제가 있다. 왜냐하면 제가 관찰자예요. 누군가를 관찰해요. 그럴 때 내 그 상태에도 영향이 있다 없다? 있어요. 그리고 내가 관찰하는 건 행동을 관찰하지만은 이 드러나는 행동에 대해 해석의 문제도 있어요, 없어요? 있다라는 거예요. 이래서 신뢰성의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관찰법인데, 관찰법의 유형에는 보면 있는 그대로 하는 자연적 관찰법이 있어요. 그냥 자연스러운 행동을 관찰하는 거. 그러니까 어떤 행동이나 현상을 자연적으로 발생한 그 상태에서 관찰하는